안녕하십니까, 코인에 미친 남자입니다. 영상 촬영 시간 11월 3일 오후 5시 11분. 지금 비트코인은 눌린 구간에 나타내주고 있네요. 지금 자리 어떻게 봐야 될까요? 이거 보려고 영상 클릭하셨을 텐데, 자, 지금 구간 자세하게 살펴보면 하락일까요, 눌림일까요? 저는 정확하게 일단은 눌림이다 라고 저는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겁니다. 왜냐하면 이번 하락이 강하게 나온 게 아니고 일단은 8일선만 터치하면서 이 빨간색 라인이 8일선이에요. 여기만 살짝 이탈하면서 지금 하락이 진행되고 있다는 겁니다. 일단은 이 가격에서 일단 마무리가 된다면 내일 하락이 진정될 가능성이 높고 일요일에 다시 한번 매수세가 들어올 가능성이 있는 구간이다. 왜냐하면 이 8일선만 방어해주면은 이전처럼 8일선을 안착했을 때 슈팅 나오고 8일선을 안착했을 때 슈팅 나왔던 것들이 지속적으로 우리에게 주입이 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는 이 8일선을 회복하려는 매수세가 들어올 거라는 겁니다. 그럼 이게 하락의 시작이지 않냐라고 물으시는 분이 계실 수 있어요. 그럴 때는 어떻게 봐야 되냐면 이런 식으로 8일선 이탈했을 때는 급격한 하락이 나타나고 다음날 매수세 들어왔는데 8일선 안착 못하고 바로 다이렉트로 21일선까지 뚫어버린다는 겁니다. 이런 거 하락이라고 얘기해야 돼요. 지금 보시면 그냥 눌린 구간이죠. 특히나 요거 추세선만 그거 보세요. 이전에 수렴했던 이 구간만 지금 보면은 이전 삼각 수렴의 상단에서 지금 지지를 받고 있다는 겁니다. 그렇다는 건 지금 구간 하락이 아니고 눌린 구간이다. 그러니까 너무 겁먹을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번 하락 예상이 안 됐냐? 저는 분명히 예상이 됐다 여러분에게 말씀드릴 겁니다. 왜냐하면 일단 지금 시장의 분위기가 너무 좋기 때문에 이유를 대기를 다들 꺼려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유를 찾기도 참 힘든 시기이기도 하고요. 그러니까 차익 실현 매물에 지금 주춤했다. 이 말을 다시 하면 우리끼리 매수해서 올려버리고 우리끼리 지금 매도를 시켰다. 그러니까 우리들끼리 그냥 북치고 장구치고 하고 있는 그런 장세다라고 얘기하고 싶은 것 같은데, 저는 분명히 반등이 전일 나왔어야 했는데 조금 애매하게 나왔단 말이 그 근거로 EDXM에서 비트코인 캐시를 상장 폐지했다는 것을 정확하게 말씀드렸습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자, 일단은 내용을 다시 살펴보면 미국의 가상자산 거래소 EDXM에서 비트코인 캐시에 대한 거래 지원을 사실상 종료했다는 걸 공식적으로 확인했고, 이 EDXM이 왜 중요하냐면 이 미국의 SEC의 규제에 부합된 코인들만 거래를 할 수 있는 기관을 위한 거래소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뭘 상장하고 뭘 폐지하는지가 정말 중요합니다. 그런데 기존에 있었던 비트코인, 이더리움, 비트코인 캐시, 라이트코인 이 네 개 중에서 이 비트코인 캐시를 갑자기 뺐다는 건 지금 아직 밝혀지진 않았지만 SEC에서 무언가를 준비하고 있다는 거예요. 굉장히 속이 깜깜한 애들입니다, 이것들. 조만간 이것에 대해서 발표가 나오지 않을까 지금 살펴보고 있는 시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기사 내용을 살펴본 사람들이 일단 불안한 심리 때문에 지금 구간 눌림이 나타나고 있는 거고, 아직 많은 사람들이 이것에 대한 심각성을 잘 모르기 때문에 일단 매수세가 꾸준히 들어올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구간은 기술적으로 눌린 구간이고 지금도 여전히 SEC에 대한 리스크가 존재하고 있는 그런 시점이다. 이 정도로 지금 구간 이해하신다면 어떻게 전략을 짜야 될지 정확히 알고 계실 거예요. 사람들이 이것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불안감을 호소한다면 점진적으로 천천히 하락세를 만들어 갈 겁니다. 그럴 때 어디를 손절 자리로 잡아야 되냐? 정확하게 4,460만원 선, 이 자리만 정확히 기억하시면서 매매 진행하신다면 불안할 거 하나도 없어요. 자, 그럼 이제 우리 알트코인 하나 살펴볼까요? 제가 지금 계속해서 리플 찍어드리고 있는 거 여러분들 알고 계시죠? 리플 제가 어디를 안착해야 된다 했습니까? 정확하게 799원 이 자리 돌파가 나오고 여기에서 일정 기간 안에 강한 슈팅이 나와줘야 된다. 가장 나이스한 거는 일주일 안에 안착을 했을 때 바로 반등세가 나와주는 게 제일 좋아요. 그리고 조정이 나왔을 때는 최소한 799원 여기만큼은 방어해야 된다 말씀드렸는데 잘 보세요. 지금 하락이 나왔어도 하단에 밑꼬리 잡으면서 올라오고 있는 거 한눈에 보이실 겁니다. 그럼 왜 밑꼬리 잡으면서 올라오고 있냐? 자, 리플이 지금 굉장히 호재가 하나 떴습니다. 두바이 공인 암호화폐 목록에 리플이 추가됐다. 국가의 공인력을 가졌다. 이 아랍 어떤 국가입니까? 바로 오일머니를 가지고 있는, 가진 게 돈밖에 없는 사람들이에요. 이 사람들이 지금 뭘 만들려고 하냐면 국제금융도시를 만들려고 한다는 겁니다. 4차 산업에서 가장 중요한 코인, 금융의 자동화를 시켜줄 코인을 지금 자신들이 국제금융도시로서 지금 발돋움을 하려고 하고 있는데 거기에서 중요한 코인으로 바로 리플을 점찍었다는 겁니다. 이거 정말 중요한 거예요. 그럼 여기에서 두바이가 기존에 승인을 한 코인이 굉장히 궁금하겠죠? 바로 비트코인, 이더리움, 라이트코인 이 세 가지를 승인을 하고 거기에 리플까지 추가를 했다. 잠깐, 비트코인, 이더리움, 라이트코인? 지금 어디랑 똑같지 않나요? 바로 EDXM 거래소, 지금 비트코인 캐시 날라갔죠? 비트코인, 이더리움, 라이트코인. 그럼 이 다음에 추가될 코인이 뭐겠습니까? 바로 리플이라는 겁니다. 이미 두바이에서는 검증을 거쳤고 SEC와의 리스크만 사라진다면 EDXM에서 다음 추가를 할 코인은 바로 리플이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리플은 지금 꾸준한 매수세가 들어와서 799원을 일단 방어를 해주고 있는 거고, 하지만 이 799원을 지속 이탈하게 되면은 우리 조정 구간도 한번 살펴봐 줘야겠죠. 일단 여기 방어하면은 상승할 가능성이 높아요. 왜 그러냐면 이 이평선을 밑에 깔고 있고 이격이 있으니까 좀 밑으로 밀릴 순 있겠죠. 하지만 매수세가 강하게 들어올 가능성이 높은 자리다. 특히나 799원을 방어해 준다면은 일주일 안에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자리다. 요것만 기억하시면 충분히 수익 낼 수 있습니다. 왜 이평선이 왜 중요하냐면 하락이 나올 때 어떻게 나오냐면 이 이평선 한 번에 관통을 해버립니다.
비트코인 때 봤죠? 그러면서 다이렉트로 21일선까지 강하게 관통을 하고 한 번도 안착하지 못하면서 하락 채널 만들어가고 횡보를 거듭하면서 이평선 다시 모아가면서 골든크로스 나와주고 이평선이 조여졌을 때 다시 한번 슈팅, 그리고 이탈이 한 번 더 나왔죠. 이거는 700원만 도달하면은 나오는 악성 매물 때문에 나왔던 거니까 이 당시 제가 촬영했을 때 뭐라고 했습니까? 하락했을 때 매수해라. 그러니까 하락했을 때 매수했기 때문에 전저점에서 다시 한번 상승이 나와준 거고 정확하게 655원에서 지지를 받았죠. 그러면서 double bottom 만들어 가면서 지금은 이평선들을 하단에 깔고 있다는 겁니다. 추세를 정확히 전환시킬 때는 대부분 이렇게 double bottom 나오니까 요것만 잘 기억하신다면 다른 매매할 때 큰 어려움 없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조정이 나왔을 때는 일단 이 799원을 방어하는지 보고, 그리고 한 번 더 하락이 나왔을 때는 지금 8일선과 21일선의 이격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이 21일선이 올라오는 걸 기다리고 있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최소한 21일선까지의 조정을 염두에 두고 여기서 추가로 조정이 나왔을 때는 700원 선까지 구간을 확인해주면 된다는 겁니다. 아직은 추가로 급등할 가능성이 높으니까 낙관적으로 바라보자고요. 그리고 만일 700원을 이탈하게 되면은 그때 추가로 영상 촬영해 드릴 테니까 너무 걱정 마시고, 저와 실시간으로 소통하고 싶으신 분들은 뭐 해야 된다? 바로 제 개인 번호로 부자라고 남기시고 입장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우리 비트코인 미화 차트를 한번 살펴볼까요? 코인베이스 차트인데 제가 전날 뭐라고 했습니까? 지금 주봉이 이 보라색 라인인 35,157달러를 지금 돌파가 진행 중이다. 그러니까 일요일까지 돌파를 한 모습을 유지를 해야 된다. 그래야 다음 주도 추가적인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다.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습니다. 이번 주 상승은 뭐다? 바로 33,461달러와 33,000달러를 방어하면서 마감을 했기 때문에 추가 슈팅이 나와준 거예요. 그러니까 주봉 마감을 확인을 하면서 매매를 진행하셔야 어떻게 매매가 진행되는지 확인을 하실 수 있고, 지금 조정이 진행되고 있는 이유는 시세는 우상향이 됐는데 신호는 지금 하락을 하고 있어요. 그만큼 매도 물량이 나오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상승을 할 때는 무조건 지켜줬던 이 하얀색 라인을 지금 이탈이 진행되고 있어요. 그럼 우리는 여기서 뭘 봐야 되냐? 바로 몇 시간 안에 매수세가 들어오는지 체크를 해야 되는데, 그때는 일단 4시간봉 살펴봐야겠죠. 자, 지금 4시간봉 살펴봤을 때 이 주황색 라인인 중심선을 중심으로 터치를 했을 때 매수세가 계속해서 들어온 거 한눈에 보이실 겁니다. 그럼 여기서 우리가 뭘 봐야 되냐? 이제 4시간봉 시작했어요. 앞으로 9시까지 아무리 못해도 34,500달러를 방어하고, 그리고 그 다음 4시간 동안 새벽 1시까지 강한 반등세를 통해서 이 하얀색 라인을 돌파가 나오고 보라색 라인인 35,157달러까지 강한 슈팅이 나와줘야지 일요일까지 상승세가 이어질 겁니다. 만일 4시간 동안 또다시 하락을 한다? 그러면은 33,461달러와 33,000달러를 터치할 수 있으니까 이것만 리스크 주의해 주시면서 매매 진행하신다면 충분히 수익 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신호를 살펴보면 지금 과매도 구간에 들어갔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수익을 보려는 사람들은 지금 구간 롱포지션 계속 들어가고 있는 구간이에요. 그럼 롱포지션 들어가는 사람들 어디를 손절선 잡아야 되냐? 바로 34,500달러를 4시간 동안 지속적으로 이탈했을 때 손절 잡아가면서 숏으로 카운팅 치시면 된다는 겁니다. 요것만 정확히 인지하시면서 매매 계획 잡아가신다면 충분히 수익 가져가실 수 있어요. 자, 주봉 다시 살펴보면 이제 오늘 금요일입니다. 그러니까 일요일까지 아무리 못해도 31,157달러 여기만큼 관통해서 마감을 하는 게 가장 이상적이에요. 상승을 보는 입장에서 말이죠. 만약에 하락을 보는 입장이다. 여기는 무조건 터치하면 안 됩니다. 일단은 하단의 주요 라인 방어해주고 있고 단기적으로 매수에 들어오고 있고, 그렇다면 최소한 여기만큼은 강의 돌파가 나와서 다음 주도 35,000달러 이상에서 마무리되길 저는 바라겠습니다. 상승이 제일 좋잖아요. 우리 모두 수익 내야죠. 하락은 선물시장에서만 수익 낼 수 있으니까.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그럼 저는 다음 주 월요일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